여러분, 저 지금 운동 끝나고 집에 왔고요. 아, 사실은 제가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그 피티 쌤하고 이제 삼 개월 그거를 이제 계약을 지금 마치고 끝나고 이제 좀 한동안 금전적으로 좀 돈도 조금 아낄 겸 원래는 좀 쉬려고 하- 했거든요. 쉬고 한 십이월 달쯤 이제 겨울 때쯤에 좀 다시 한번 시작을 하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 했는데 짐 맨날 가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알게 된 분이 피티를 받으시는데, 그러니까 항상 보였던 피티가 있었거든요. 다른 피티쌤. 근데 그 저는 지금 피티가 그러니까 운동도 많이 배우고 하긴 했는데 조금 저를 빡세게 조금 굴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 항상 있었어요. 조금 더 푸시, 푸시, 더, 더, 더 약간 이런 느낌을 원했는데 조금 이분 라메즈는 좀 약간 말도 많으시고 수다도 많이 떨고 <laughs> 약간 잡, 잡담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사십오 분 세션 중에 거의 정말 완전 운동하는 시간은 한 삼십 분도 안 된다는 느낌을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빅터라는 사람이 진짜 빡세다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빡센 피티한테 받아보고 싶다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빅터한테 문자가 온 거예요. 그 사람한테 너 얘기 들었다, 네가 관심 있어 하는 거를 free, free session 해줄 테니까 한번 받아보지 않을래? 이렇게 얘기가 돼서 한번 받아나 볼까 해서 오늘 이제 약속을 잡고 한 거예요. 근데 어 이제 스페인 사람인데 빅터, 우리 금발의 곱슬머리 청년. 와, 라메즈에 비하면 이 사람 거는 진짜 돈이 하나도 안 아까울 정도로 되게 빡세고 무게 더 올릴래? 그럼 오케이, 더 올려 막 이러고 약간 어, 더 더 더 더 더 한, 한 세트 더 하자, 세 세트 막 이렇게 약간 저를 굴려주는 게 내가 딱 원하던 스타일인데 그래서 바로 하기로 했어요. <laughs> 원래 피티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좀 운동을 요즘 탄력도 받았고 다양하게 운동을 좀 배우고 싶은 욕심도 생겼고 해서 이 돈을 아끼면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술 한 잔을 주말에 덜 먹어도 이 내 몸에 투자하는 거, 나의 관리를 위해 투자하는 거는 돈을 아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 달 끊었습니다. 바로 결제하고 왔습니다. 근데 그렇게 사실 비싸지도 않아요. 다른 막 피티들 여기서 돈 내는 거에 비하면 솔직히 뭐 한 번 하는데 사십오 파운드? 그러니까 한 달이니까 일주일에 한 번 하니까 한 달, 한 달에 네 번? 해서 그 정도 돈은 투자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아낌없이 투자를 했습니다. 오늘 leg exerci, exercise 했고 데드리프트랑 그리고 뭐 스쿼트랑, 근데 오, 피티가 저 되게 자세도 좋고 너 무게 계속 더 올릴 수 있다고, 올리, 올릴 가능성이 보인다고 저한테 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더 올려줘! 올려줘! 막 이러면서 <laughs> 뱅킹 직업 때려치고 피트니스로 한번 전향해볼까? 막 근데 그랬더니 막 웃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앞으로 되게 기대돼요. 그래서 이번 주는 없고 다음 주 목요일날 이제 피티 세션 하나 야, 어, 약속을 어, 잡았거든요.
어쨌든 어, 제가 이번 주는 어, 내일 하루 어, 사무실에 출근을 해야 돼요. 두 시까지 출근해서 이제 밤에까지 있어야 될 예정인데 내일 좀 중요한 제가 그 다른 나라에 있는 팀한테 제가 이렇게 데모를 좀 선보이면서 그 교육을 시키는, 내가 벌써 누군가를 이렇게 교육을 시킨 그런 자리가 됐네요. <laughs> 거의 이 회사에서 온 지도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네요. 근데 다음 달 되면 일 년이네요. 진짜 이 회사 다닌 지도. 그래서 다른 팀을 교육하라고 우리 매니저의 명령이 떨어져서 제가 이제 회사 가서 내일 어, 다른 나라에 있는 팀 교육을 한 시간 동안 교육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내일은 필라테스 클래스를 아침 열 시에 가서 받고 어, 운동 조금 하다가 준비하고 오후 두 시 바로 그냥 출근을 하려고. 집에 와봤자 뭐 하겠어 사실. 그래서 애매해가지고 집에 오기도 애매, 사실 집에 와서 준비를 할까 하고 갈까 생각을 했다가 에이, 애매할 바에는 그냥 거기서 운동 더 하고 준비하고 그냥 가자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내일은 어쨌든 그런 일정이에요. 마이프로틴에서 이번 달 거, 어, 제품이 도착을 해서 이거 사실 이거 프로틴 쉐이크를 종류별로 좀 시켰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뜯어서 먹어보려고요 오늘. 오, 자, 일단 이번 달에 이거 웨이퍼, 이 마이프로틴 웨이퍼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salted caramel 맛으로 한번 시켜봤어요. 저는 이거 바닐라 맛으로 보통 먹는데 salted caramel 먹어보고 싶어서 시켰는데 이거 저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차갑게 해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자, 이번 달에 이거 스포츠 브라 하나 베이지 색깔로 이렇게 시켜봤어요. 편할 것 같아. 스트랩이 되게 두꺼운 스트랩이라서. 임팩트 웨이 아이솔레이트, 이게 무슨 맛이지? 아, 화이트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 맛. 이거 저 예전에 막 엄청 몇 년 전에 제가 마이프로틴 이거 파우더 단백질 먹었을 때 이거 먹었던 기억이 나서 이거 맛있거든요. 얘는 오! 약간 딸기 우유 맛 같은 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strawberry, strawberry cream? 얘는 운동 전에 먹는 pre-workout 이거 파우더 사워 애플 맛 이것도 시켜봤죠. 이거 이제 내일 운동할 때 한번 먹어봐야지. 자, 아몬드 우유 또 보통 먹어봐야지. 딸기 맛은 내가 프로틴 쉐이크 먹어본 적이 없는데 먹어봐야지. 정도. 색깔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바뀌었어요. 나쁘지 않네. 많이 안 달다. 많이 안 달아서 좋다.
여러분, 저 지금 운동 마치고 어, 한국 슈퍼 갔다가 거기 바로 옆에 큰 세인즈부리 슈퍼에서 장 대충 보고 지금 집에 왔어요. 와, 지금 여러분 오늘 제가 사실 약속이 있는데 제가 이제 런던에서 첫 직장 잡은 게 그 recruitment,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헤드헌팅 회사? 영국 회사인데 그 안에서 이제 제가 이제 발전 쪽 업무를 그 파워 플랜트, 에너지 그 관련해가지고 이제 해외로 뭐 중동이라든지 이런데 엔지니어들을 이렇게 엔지니어링 회사, 건설 회사들한테 이렇게 글로벌 엔지니어들을 소개해주는 이제 그런 업무를 어, 했었다는 걸 여러분 아마 오랫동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laughs> 회사에서, 그러니까 세일직이죠. 어떻게 보면 정말 최고 최고 스트레스가 많았던 업무, 회사 업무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제가 여태까지 여러 회사를 다녀봤지만 런던에서. 근데 어쨌든 그 회사에서 이제 한 이백 명 이상의 직원들이 그 회사에 있는데 이제 런던에 있고 지금 제 은행 다니는 은행하고도 되게 가까워요. 같은 지역에 있는 어, 회사인데 그 회사에 제가 이제 파워 부서에 이제 들어갔죠. 근데 그 파워 부서에 이제 호주인이 매니저분이셨고 저 면접 봤던 분, 그리고 이제 영국 남자애들, 그때 당시 이제 저도 어렸고 막 스물 막 다섯, 스물네 살 남자애들 막 이렇게 막 있고, 근데 되게 막 기죽어가지고 처음에 막 일 시작했던, 제가 혼자 아시아인이었고 혼자 여자였고 대부분이 이제 다 남자이고 막 그리고 세일직이다 보니까 되게 까불까불한 남자애들도 많고 막 <laughs> 어, 막 저쪽 팀에 막 아시아 여자가 들어왔대 막 이러면서 소문이 나가지고 막 이메일 장난스러운 막 이메일도 오고 막, 근데 너무너무 힘들었고 스트레스가 많았던 시기인데 좋은 추억들이 생각나고 제일 재밌었던 어, 회사 중에 하나이거든요. 근데 그 부서에서 톰하고 댄하고 둘이 진짜 같이 데리고 다니면은 진짜 제가 어깨가 으쓱할 정도로, 제가 그때 당시에는 남자친구가 있었지만 저도 걔네들을 그렇게 보지 않았고 걔도 저를 그렇게 보지 않았고, 제가 그, 그 당시에는 남자친구가 있는 거 아니까. 근데 이제 같이 막 스트레스 받고 실적도 달성해야 되고 팀 실적 올려야 되고 막 이러니까 같이 으쌰으쌰 해가면서 인센티브 trip 뭐 이렇게 달성해가지고 막 바르셀로나도 같이 가고 막 하여튼 되게 추억이 많아요. 우리가 이제 만나면 할 얘기들이 많고. 그런데 그 친구랑 자주 연락은 안 하지만 뭔가 Insta에서 가끔 가다가 뭐 가끔 이렇게 안부 전해 받고 뭐 이런 어, 친구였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제가 저번 주에 그 클래펌 공원 갔었잖아요. 근데 거기 제가 이제 그 사진을 올렸는데 엠지 너 클래펌 갔었어 오늘? 이렇게 그 디엠이 온 거야, 그 친구한테. 그래서 어 왜? 그랬더니 나도 거기 있었어. 너 어디 있었어? 그래서 제가 어, 윈드밀 거기 펍에 있었어. 그랬더니 나도 거기 근처에 있었어. 이래가지고 야 우리 한번 언제 한번 만나자 이렇게 해가지고 날씨 좋으니까 어, 다음 주 주말 어때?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그게 오늘. 그래서 톰이랑 한 몇 년? 칠, 팔 년 만에 만나는 거예요, 진짜. 아, 칠, 팔 년은 아니다. 왜냐면 회사 떠나고 나서도 한 일 년 후에 매니저하고 우리 다 같이 한번 모임 가졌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적어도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안 만난 지. 그래서 제가 예전에 같이 찍은 사진을 막 찾아봤어요. 이게 몇 년 됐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같이 우리 팀 실적 달성해가지고 회사에서 바르셀로나 보내줬을 때 찍은 사진이 이게 페이스북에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은 페이스북 안 하는데 어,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 얘예요, 톰. 그 얘 다, 댄은 연락이 잘 안 되고, 네, 톰이랑은 종종 어, 나 진짜 어려 보인다. 이때 바르셀로나 해변가에서 같이 찍은 거. 노는 것도 좋아하고, 근데 같이 놀면 되게 재밌어요. 그 내가 막 뭐 비아냥대고 막 이러면은 되게 잘 맞고, 하여튼 엄청 시비 걸고 서로 약간 티키타카가 되게 잘 맞는 친구라고 해야 되나? 근데 하여튼 이 친구예요. <laughs> 엄청 같이 일하면서 짜증도 많이 났고 진짜 성질도 성깔도 약간 더러운 면도 있지만 되게 정말 조, 즐거운 추억이 많은 친구예요. 되게 이게 정이 많고 애가 어, 짜증날 때도 있지만 정도 많고 되게 sweet하게 저를 엄청 다른 부서 남자애들이 막 찝쩍거리고 그러면 엄청 잘 저를 보호해줬어요. 막 엔지 우리 팀이라고 어, 건드리지 말라고 얘 남자친구 있다고. 그래서 되게 sweet한 친구인데 바르셀로나에서 이렇게 찍은 거예요. 세상에. 예예. 예. <laughs> 그래서 얘를 오랜만에 만나기로 했어요, 톰. 이 친구가 갑자기 오늘 문자가 온 거예요. 너 Fred Again 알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Fred Again? 누구지? 해가지고 한번 이거 봐봐 이러면서 이 친구가 링크를 보내서 들어가 보니까 어, 디제이인데 제가 이 사람 노래를 알더라고요. 많이 들었더라고요. 들으니까 알겠더라고요. 근데 그 이 디제이 콘서트가 오늘 밤에 있는데 티켓 구하기가 진짜 힘들대요. 근데 친구가 뭐 못 가게 됐대요. 그래서 제가 친구랑 뭐 얘기해볼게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I've got tickets! 이러는 거예요, 톰이. 그래서 티켓을 갖게, 어, 얻게 됐대요. 그래서 저 콘서트도 가기로 했어요. 같이. 이제 숙취가 예상이 되므로, 오랜만에 어마어마한 숙취가 예상이 되므로 혹시 내일 뭐가 땡길지 몰랐어. 오늘 저녁에 혹시라도 제가 해장 음식을 뭐가 땡길지 몰라서 이것저것 해장 음식 재료 좀 쟁여놨고요. 그리고 해장 음료 내일을 위해서.
갈증나는 내일에 달래주기 위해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해놨죠. 제가 뭘 땡길지 몰라서 코코넛 음료, 코코넛 water, 그리고 이게 어떤 분이 이거 포카리 스웨트랑 이거 비타 오백? 이거 같이 일 대일로 섞어서 마시면은 이게 숙취에 그렇게 좋대요. 그래서 이거 아마 제가 예전에 먹은 적이 있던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생각나서 이렇게 세 가지 종류별로 숙취야 문제없다. 나는 이미 만만히 준비가 돼 있다. 그럼 여러분, 저는 이제 protein shake 하나 만들어 마시고 준비를 어, 하도록 할게요. 머리도 좀 하고 샤워는 일단은 짐에서 하고 왔거든요. 이거 펜티 뷰티 거 틴트. 준비 다 했습니다. 이제 어, 친구한테 이제 전화가 온다고 해서 지금 장소를, 어머머머, 전화했었네. 씨. Riley!
Young.
<laughs> Oh my god, it's been ages. How you, how you doing?
How are you?
You okay?
All right.
Yeah?
Yeah.
Uh, nothing much. Went to the gym this morning. Just been, yeah?
Yeah, go on. So did I. What's been going on?
Ah, nothing much.
How are you?
I'm good. I'm good. Just enjoying the single life. <laughs> It's not too bad.
How are those ladies?
You work from home when you do like two to ten P M.
Night, but he went yesterday for some reason, so he was like, "Look, I've got I've got two tickets, so if you want to take them, take them."
Right? Yeah.
So I asked you, and you're up for it, yeah?
Yeah. I think it'll be fun, no? We'll go. Have a few drinks and then go there.
Yeah, I think I think I think you'll love I think you'll love it. I think you'll love it.
Yeah?
It's gonna be yeah, it's gonna be busy. It's gonna be like a it's gonna feel like a almost like a festival sort of, I think.
Yeah. Yeah, let's do that.
Um, it's same for me.
Sounds fun.
So we can we can catch up on that.
Really? Yeah, definitely.
Um,
Uh, so for me, as long as I, I get to bank.
so let's meet at Finsbury Park.
Yeah.
Oh, what's the time now?
ten past four.
Um,
I'm pretty much ready now, so
half five. Is that is that okay?
half five? Yeah?
Cool.
Okay.
And then we and then we need to get a train to Alexandra Palace.
Yeah, sounds good. 이 친구가 토트넘 완전 광팬이에요. 그래서 그 토트넘이 손흥민을 그때 영입할 시기였어요. 근데 갑자기 얘가 유경 그러면서 이것 좀 보라고 이렇게 이메일로 링크를 뭔가를 보내주는 거예요. 뉴스 기사를. 그래서 딱 열어봤더니 토트넘이 Korean player를 샀다고 저한테 막 <laughs> 신나가지고는 저한테 보내는 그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부터 손흥민이 이제 토트넘 들어가니까 저도 막 관심 있게 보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친구도 이제 손흥민이 골 넣을 때마다 저한테 야, 손이 골 넣었어, 골 넣었어 막 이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토-, 토트넘의 팬이 되기 시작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 만나면은 손흥민 캡틴 된 거 막 <laughs> 얘기하고 진짜 광팬이에요. 어, 아버지도 토트넘 팬이시고 어, 가족이 전부 다 약간 토트넘 팬이고 그랬거든요. 어쨌든 저는 다섯 시 반까지 약속이니까 어, 잠깐만. 핀즈버리 파크까지 여기서 네 시 오십 분에 출발하면 되겠다. 오십 분까지니까 오케이. 좀 시간이 있네. 저 지금 프로틴 쉐이크 먹었는데 어, 나가기 전에 이게 빈속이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먹고 가려고요. 여러분, 제가 이거 진짜 요즘에 완전 빠져가지고 이게 아마 신제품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저 예전에 본 적 없는데 이거 처음 먹어보고 제가 완전히 <gasps> 제가 너무 빠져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파에 제가 이거 요거트 원래 좋아하잖아요. 플레인 영 퍼센트 그거 제로 영 퍼센트 지방 그거. 근데 이게 코코넛 맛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이걸 두 통을 사서 먹고 오카도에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를 또 찾아 헤매서 웨이트로스로 갔는데 이게 다른 맛들은 다 있는데 코코넛 맛만 맨날 품절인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알고 다 이 맛만 사가나 봐요. 망고 passion fruit 맛도 있고 사실 딸기 맛도 코코넛 맛 다 떨어졌길래 이거 딸기 맛 아쉬운 대로 이거 같은 라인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사왔는데 이거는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 딸기 요거트에 비하면은 맛있긴 한데 코코넛 맛에 비하면 이것도 맛있어요. 근데, 근데 코코넛 맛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런 과일 요거트 치고는 단백질 성분이 되게 높아요. 다른 거에 비해서. 지방도 낮은 편이고 백 그램에 지방이 사 그램, 단백질이 무려 칠 점 삼 그램이나 돼요. 어, 이거가 정말 너무 맛있어. 진짜. 내가 이렇게 태어나서 이렇게 맛있는 요거트 처음 먹어봤어. 약간 이거 좀 먹고 놀랬어요. 음, 이거 다 먹었어. 근데 오늘도 제가 찾으러 다른 웨이트로스 갔었거든요. 없어. 이것만, 이 맛만 품절이에요. 그 웨이트로스에도. 술 먹어야 되니까 먹고 빈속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먹고 피스타치오랑 아몬드 좀 먹고 갈게요. 음, 충분히 발라주고 바나나를 이렇게 올려주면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 시나몬 가루를 뿌려야 돼. 우와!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Ready?
Ready?
All right, let's go. You need to take the last Yeah.
Do you still live in Brixton? Oh, right. Same flat.
Yeah. Yeah, that's the Tottenham Stadium.
Is it?
Yeah.
Oh, it is close, isn't it?
Up the Spurs.
<laughs>
No, no, we all let it slide.
Kim.
It's alright. I can live with it.
Yeah, yeah.
Yeah, it's, I think it'll be quite nice. It will be nice, but it's it's like it's a bit.
Yeah.
Um, I find it a little bit pretentious. I don't know.
Yeah.
I was at first, when I thought about it, I was like, no, that's, I shouldn't let things like that annoy me.
Yeah.
You know?
Well,
Have you been?
yeah, two, twice. Really?
Yeah, yeah, yeah.
Oh, my phone!
I know. That's a, that's a,
Ah, that is so.
yeah, it's huge.
Is it?
Can you feel it?
Yeah. Oh, yeah, it's hot. Yeah.
I think so.
I don't know what smells good. <laughs>
Right, we're gonna take you to the toilets.
Yeah.
Then we're gonna meet by the bar.
Okay.
All right.
Yeah.
So,
Oh my god. Oh, this is cool.
come here.
Oh, this is cool. I love it. Red Bull and rum. And uh, one of these.
Is that a, a single or a double?
A single, please.
Oh my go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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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음.
음. 어, 맛있다. 음.
아, 천 원, 만 원에서 천 원 올랐네. 올랐구나. 야, 네. 올라와서 딴짓 하지 말고. 네네. 자, 선수 잘 보세요. 자, 이거 저 이어폰 한쪽씩 딱 끼시고 걸으면 너무 좋겠다. 아, 예. 아, 아, 냄새.
여러분, 저 완전 <laughs> 하루 종일 집 밖에도 안 나가고 뒹굴뒹굴 제대로 오랜만에 숙취장, 숙취 날을 보냈습니다. 하루 종일 잤어요. 일단 내일 제가 이제 월, 화, 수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목금은 휴가를 내가지고 어, 긴 주말을 보낼 예정인데, 그래서 내일 사무실 근처에 있는 헬스장을 가려고 해요. 그래서 짐을 일단 다 싸놨고, 어, 내일 아침에 먹을, 오늘 또 라면에 떡볶이다 또 아주 건강하지 않은 생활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괜찮아요. 보낼 수 있죠? 그렇다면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건강한 주, 한 주로 시작을 하려고. 이거 만들어 놓으려고요. 치아씨드 팥. 얘는 코코넛 밀크. 시럽, 메이플 시럽.
냉장고에 하루 두도록 할게요. 내일 아침에 조금씩 퍼서 어, overnight 오트밀 먹을게요.